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마이클 웰즈는 불신의 눈으로 보면 최악의 상황이라도 은혜의 눈으로 보면 최상의 영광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31장 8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신명기 개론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기 백성을 위해 앞서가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한 시대의 중요한 전환점을 기록한 책들이 있습니다. 신명기는 바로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은 광야 40년을 마무리하고 가나안 땅을 앞에 둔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31장 8절에서 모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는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전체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해 앞서가시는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언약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함께 하시며 떠나지 않으시는 신실한 분입니다. 이스라엘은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신명기가 어떤 책인지, 하나님께서 이 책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는 모세 오경의 다섯 번째 책으로 출애굽 2세대에게 하나님과의 언약을 갱신하며 가나안 입성을 준비하는 말씀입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의 창조와 언약의 시작을, 출애굽기는 구원의 역사와 율법을, 레위기는 거룩한 삶의 규례를, 민수기는 광야에서의 방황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다룹니다. 신명기는 모세의 마지막 설교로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결단하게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신명기를 이해하기 위해 역사적 배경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광야 40년의 끝자락에 약속의 땅 앞에서 모세가 이스라엘을 위해 행한 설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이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했지만 불신과 불순종으로 인해 1세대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40년간 방황했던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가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 모여 가나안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출애굽하고 광야 40년 동안 지도자 역할을 한 모세의 마지막 설교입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그 땅을 차지할 이스라엘에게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신명기는 새로운 세대에게 율법을 다시 가르치고 하나님의 언약을 갱신하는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과거 40년 광야에서 불신앙으로 방황했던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에 들어가며 언약의 재갱신을 통해 결단하도록 요구하는 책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의 풍요와 우상숭배 속에서 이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가 신명기의 핵심 질문입니다. 신명기를 기록한 목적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출애굽부터 광야까지 끊임없이 보호하고 인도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앞서가시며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습니다. 둘째, 언약을 갱신하라고 합니다. 신명기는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새기고 백성들에게 결단을 촉구하는 책입니다. 시내산에서 출애굽 1세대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으나 불순종하여 실패했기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갈 새로운 세대에게 언약에 대해 갱신할 것을 말씀합니다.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라고 합니다. 신명기는 단순한 율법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가르치는 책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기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도록 삶의 규범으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 준수의 핵심입니다. 신명기의 주요 내용은 무엇이며 어떻게 그 말씀이 전개되고 있을까요? 신명기는 모세의 세 편의 설교와 마지막 권면으로 구성됩니다. 신명기의 핵심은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과 순종하는 것입니다. 신명기의 중심 메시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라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의무감이나 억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쁜 마음으로 즐거워하며 순종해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고 순종할 때 그 약속한 복을 누리는 관계가 지속됩니다. 율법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신명기를 묵상하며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신앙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의무감으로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깊이 묵상하며 감사와 감격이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도록 인도해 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삶에서 순종과 헌신을 구체적으로 적용하며 실천하게 됩니다. 점점 헌신이라는 단어가 멀어지고 사라져가는 현실의 교회 속에서 참 기쁨을 누리며 자신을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큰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약속하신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은 지도자인 모세의 빈자리로 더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내 앞서 가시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앞서 행하셨던 하나님을 경험했던 이스라엘은 이 말씀의 의미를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길도 예비하시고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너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는 신실하신 분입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신명기 묵상을 시작하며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바른 관계를 회복하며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신명기를 묵상하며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순종으로 하나님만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